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일주일 동안 비가 온다 그래서 오늘 북한산에 올라왔는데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족두리봉까지 올라가 보고 어, 걷는 데까지 걸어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광역 이 번 출구로 나가 왼쪽 첫 번째 골목으로 들어갑니다. 불광로 육 길에서 오른쪽으로 꺾습니다. 대호프라자를 지나 계속 올라갑니다. 남해 그린빌 앞에서 왼쪽으로 꺾으면 어, 대호프라자 들머리가 보입니다. 탐방객수 조사대를 통과합니다. 바위길이 시작됩니다. 요상하게 생긴 바위가 보입니다. 조금만 올라가도 이렇게 불광동 일대가 훤히 내려다 보입니다. 계단길과 바위길이 연거푸 나옵니다. 족두리봉 올라가는 바위 구간 잠깐 쉬면서 산 아래 풍경을 감상해 봅니다. 여기서부터 바위 능선길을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 날이 너무 더워 자주 쉬어가면서 산 아래 풍경을 감상해 봅니다. 드디어 족두리봉이 보입니다. 족두리봉은 화산 분출 당시 마그마가 지하 깊은 곳에 냉각되어 있던 거대한 화강암 덩어리로 지각 변동에 의해 드러난 것으로 오랜 세월 동안 침식과 풍화를 거듭하면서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족두리봉의 높이는 삼백칠십 미터에 불과하지만 사방이 탁 트여 북한산 주변의 멋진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족두리봉에서 내려와 향로봉으로 진행합니다. 밑에서 본 족두리봉의 웅장한 모습, 이러한 형태의 봉우리를 암석돔이라고 부른답니다. 족두리봉을 감상하고 비봉으로 진행합니다. 향로봉으로 가는 길에 돌아본 족두리봉의 우아하고 웅장한 모습은 말로는 표현이 안 될 정도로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모습입니다. 향로봉입니다. 향로봉. 가야 할 향로봉이 보이고 향로봉 아래 북한산 차마고도가 보입니다. 여기를 차마고도라고 부릅니다. 향로봉 오거리에서 오른쪽 차마고도로 갈 수도 있지만 향로봉으로 계속 진행합니다.
향로봉 올라가는 길, 아, 아주 뜨겁습니다 지금.
한 무리의 등산객들이 더운 날씨에 암벽을 아주 힘겹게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수영 안 늘어야? 안 늘어도 상관없어.
밑에서 본 향로봉, 오른쪽으로 눈을 돌리면 여기는 비봉, 비봉입니다. 멋진 바위들을 감상도 하면서 눈을 아래로 돌리면 이렇게 바위 채송화가 예쁘게 피었습니다.
골목바위를 통과하고 암릉을 따라 계속 올라갑니다. 앞에 아주머니 한 분 올라가고 있네요. 오늘따라 올라가는 계단길이 왜 이렇게 길고 힘들게 느껴지는지 더운 날씨 탓인 것 같습니다. 이정표에서 향로봉에 잠깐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향로봉 정상 바위봉우리입니다.
향로봉 정상 삼백육십 도 회전샷. 음, 여기는 기자능선이고요. 저 멀리 가운데 북한산 사령부, 북한산 전체가 다 보입니다. 아, 계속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유튜브 한번 봐주세요.
여기는 비봉이고요. 관봉에 올라서니 관봉 아래 웨딩바위도 보입니다. 여기는 사모바위 헬기장에서 바라본 비봉과 관봉의 모습입니다. 북한산의 명물 사모바위입니다. 사모바위 헬기장에서 다시 한번 비봉의 우아한 모습과 관봉의 모습을 감상해 봅니다. 사모바위에서 백해서 비봉 지원센터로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바람도 안 불고 날이 무지하게 덥습니다. 아, 정말 덥습니다.
눈앞에 관봉의 멋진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서 비봉 지원센터로 내려갑니다. 처음에는 긴 나무 계단을 내려가고 이렇게 너덜길도 지나가고 북한산은 산행이 끝날 때까지 긴장을 놓을 수 없습니다.
비봉에서 영 점 팔 내려온 지점에 깨끗한 물이 있어 땀을 닦아냅니다.
비봉에서 영 점 팔 내려온 지점에 이렇게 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르, 흐릅니다. 계곡에도 물이 조금씩 흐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이렇게 비봉 탐방지원센터가 나옵니다. 계곡을 따라 이부 오도청으로 내려갑니다.
이북 오도청, 여기 이북 오도청입니다.
오도청 앞에서 버스를 타고 불광역에서 영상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